안녕하세요. 몇 권 산 책들이 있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책 구매를 자제하고 있는데 The Essential 이 책이 나오는 바람에 책을 또 구입했습니다. 제가 카프카 책을 사놓은 건 좀 몇 권 있는데 아직 제대로 읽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사놓고 카프카의 변신 시구르사 책부터 읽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민음사에서 받은 책이 있어요. 네, 이거 읽어보려고요. 미완성 유작이랑 23편의 단편소설, 연인과 친구에게 보낸 편지들 수록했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다큐 영상을 봤는데 이 전영애님께서 여백서원을 홀로 이제 가꾸시는 내용이었거든요. 보다가 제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며칠 동안 엄청 영상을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이분이 좀 세계적인 괴테 연구가시기 때문에 저도 좀 괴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분이 번역하신 많은 책들과 시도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전영애님이 이 데미안이랑 이 돌연한 출발 카프카 책도 다 번역을 하셨더라고요. 네. 지금 이런 삶을 살고 계신다는 거에 대해서 존경심도 생겼어요. 이 책은 인문 교양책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책의 내용이 궁금해져서 구입했습니다. 언젠가 그 괴테의 파우스트도 도전해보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구입한 책은 버지니아 울프 문장의 기억이라는 책입니다. 양장본으로 되어 있고요. 책이 깔끔하고 되게 예뻐요. 양장본 이 초판은 이 버지니아 울프의 사인 인쇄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구입했습니다. 제가 한 두세 번 시도 끝에 자기만의 방 이 책을 다 읽었어요. 근데 아직도 너무 기억이 나는 게 한 북카페에서 제가 이 책을 엄청 몰입해서 다 읽고 났는데 좋은 책을 읽었을 때 그 희열을 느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에게는 엄청 좋았던 책이에요. 버지니아 울프가 여성이 소설을 쓰려면 돈과 자기만의 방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잖아요. 그 문장이 제 마음에 오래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의 경제력, 자립성을 갖고 나를 위한 공간 그리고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중심을 좀 잡아주는 그런 문장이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가 되었어요. 책에는 버지니아 울프의 13년의 작품 해석과 212개의 문장들이 소개되어 있는데 좋은 문장들을 읽고 필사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노인과 바다의 원서입니다. 제가 올해 1월에 그 노인과 바다 소설을 읽었는데 원서로도 읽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해리포터 원서를 작년부터 조금씩 읽었었는데 이거 마저 읽고 이 원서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책을 또 샀어요. 이 책은 서점에서 구경하다가 샀는데 제가 요즘에 철학 입문서들 조금씩 읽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책도 사봤습니다. 이 5분 뚝딱 철학이라는 책인데 안에 이런 그림이 있고 이해하기 쉽게 돼 있어서 구매했어요. 근데 구매하면 이런 철학 지도도 주는데 참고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소제목 하나씩 읽고 그 관련 영상들을 또 막 찾아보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배워나가기 딱 좋은 속도 같아서 좀 오랫동안 읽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 읽으면서 이 책도 같이 읽고 좀 여러 철학 입문서를 같이 볼 예정입니다. 제가 교보문고에서 5만 원 이상 사니까 이 북파우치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근데 12,000원이더라고요. 좀 비싼 감이 있었지만 이 쨍한 초록이 예뻐서 샀어요. 이 재질이 튼튼하고 만듦새가 괜찮습니다. 북파우치는 좀 이렇게 여러 권 넣어서 다녀도 돼서 좀 가끔씩 외출할 때 파우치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입했는데 잘 산 것 같네요. 디자인도 귀엽고 색감도 예뻐서 12,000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laughs> 이번에 이 정도 구매를 했고 전 또 부지런히 읽으면서 열심히 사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에서 주문했던 펜 파우치가 와서 열어보고 있어요. 13구 펜 파우치고 소가죽입니다. 구매한 게 있어서 열어보겠습니다.
좀 짱짱한 가죽 펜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고 버건디 컬러가 너무 예뻐서 다음에는 이 만년필을 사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알리 구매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 영상을 보고 바로 쿠폰 적용은 안 됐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해보니까 쿠폰 적용이 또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라는 뜻이다 싶어서 결제를 했어요. 제가 3월 19일에 구매를 해서 오늘 3월 28일에 받았고요. 150달러가 넘기 때문에 관세 한 44,000원 정도 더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한 28만 원에 샀고요. 인터넷에 보니까 지금은 36만 8천 원 정도? 그 정도에 살 수 있는 가격이더라고요. 컨버터가 들어있어요. 이 컬러가 있어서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눌러서 충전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공기가 좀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로 충전을 하고요. 이 만년필 쓰고 싶어서 기록을 더 열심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책을 사고 얼마 안 돼서 또 필요한 책이 있어서 몇 권 샀어요. 열어볼게요. 첫 번째 책은 이용기의 그리스 로마 신화 책입니다. 합본이고 엄청 두꺼워요. 한 1196페이지까지 있어요. 제가 4월 중순부터 이제 어떤 모임에 들어가서 이 책을 함께 읽기 할 예정이라서 미리 구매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는 예술이나 문학 등을 접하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쭉 다시 읽어보고 싶었고 이번에는 이제 돈도 내고 <laughs> 모임에 들어갔으니까 꼭 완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스 로마 신화책 있어가지고 같이 읽거나 비교해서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파우스트입니다. 제가 전영애님 영향으로 그 괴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파우스트를 읽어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근데 마침 현대지성 출판사에서 명화수록 무삭제 완역본 책이 나와서 구매했습니다. 교수님께서 번역하신 책도 있는데 왼쪽에는 독어 전문이 함께 수록되어서 두 권으로 엄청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 책으로 좀 읽어보고 좋으면은 팬심으로라도 그 책을 구매해볼 생각입니다. 출판사 제공 카드 리뷰를 보면 파우스트는 운문으로 쓰인 희곡이고 괴테가 평생에 걸쳐 쓴 대서사시라고 해요. 인간의 본성과 삶의 원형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불멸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저한테도 그렇게 대단한 작품으로 와닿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고전을 읽으면 전 좀 관련 영상 찾아보면서 공부하듯이 읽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는데 그래도 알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가 병렬 독서하는 책이 10권 이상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다음으로는 강유원님의 문학고전 강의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제가 EBS에서 강유원 철학자님의 강의를 듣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고전에 관한 강의인데 강의에 나오는 책이 이 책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 책에는 영웅 서사시부터 현대 소설까지 여러 작품이 수록되어 있는데 파우스트도 있고 모비딕도 있고 팡세도 있고 이쪽 부분이 좀 끌려서 구매했습니다. 이 책이 인문고전 강의, 역사 고전 강의, 철학 고전 강의, 문학 고전 강의 이렇게 4권이 시리즈로 되어 있는데 일단 한 50% 이상 읽으면 또 다음 책 사고 그런 식으로 좀 사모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해리포터 2권이에요. 원래 영국판 세트로 사려고 했는데 제가 세트로 사면 또 안 읽을 것 같아서 일단 한 권씩 읽고 사려고 하고 있고요. 1권을 다 읽고 그리고 나서 이 2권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노인과 바다를 먼저 읽을지 얘를 먼저 읽을지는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란 마음 북커버도 구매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파우치를 구매했었잖아요. 생각보다 재질이 좀 괜찮아서 이것도 같이 구매했어요. 이거 조금 두꺼운 책이거든요. 사이즈가 잘 맞는 게 여기 뒤에가 고정돼 있지 않아서 그 책에 따라서 사이즈에 맞춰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이 좀 포인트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북파우치랑 엄청 잘 어울립니다. 이 북파우치는 5만원 이상 사시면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이 북커버는 7만원 이상 사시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각 12,000원을 더 추가로 내시면 됩니다. 독서 아이템들 욕심은 왜 사그라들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아무리 모아도 계속 욕심이 납니다. 지금 이거는 교보문고 홈페이지에서 4월까지 읽는 사람의 카탈로그 이벤트로 진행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즐거운 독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좀 자주 사는 것 같은데 또 무엇을 샀습니다. 헤비츠에서 좀 소소하게 좀 샀어요. 천연 가죽 펜슬 캡이에요. 연필이나 아니면 좀 얇은 펜에 꽂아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reddish tan 컬러고요. 그리고 얘는 마호가니 dark cyan이라는 컬러입니다. 주문한 거는 이렇게였던 것 같거든요. 기프트로 해서 뭘 주셨어요. 와우, 하나를 더 주셨네요. 이 색으로 또 보내주셨어요. 펜슬 캡 부자가 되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홈페이지에 리뷰 쓰시겠다고 선택하시면 돼요. 기프트로 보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전 블랙잉 연필을 가장 좋아하고 이 지우개도 엄청 막 씁니다. 다른 연필의 지우개들보다 훨씬 잘 지워져서 많이 사용해요. 연필 이렇게 리필되는 것도 아시죠? 잘 쓰고 있는 연필입니다. 처음에 좀 뻑뻑한데 사용하다 보면 좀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좀 두꺼운 거는 색연필을 꽂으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제 연필도 한 자루 한 자루 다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노트를 함께 주셨어요. 헤비츠에서 판매하는 노트 같아요. 여기 펜 넣는 곳도 이렇게 있어요. 카드 넣는 데 있고 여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작은 미도리 A6 사이즈에 딱 맞아요. 크지 않고 휴대하기도 좋고 그래서 요즘에 A6 노트를 자주 가지고 다녀서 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연필도 열심히 가지고 다녀야겠습니다. 북클럽 문학동네 7기 멤버십을 가입을 했어요. 북클럽 문학동네 7기에 함께한 뭉치님 환영해요. 뭔가 환영해주는 느낌이 딱 드는데요. 하나씩 열어볼게요. 2024년 제15회 젊은 작가 수상작품집이 들어있습니다. 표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선시집 잠든 사이 친구가 왔어. 안에 시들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선택도서를 사라진 것들 앤드류 포터 거 선택했습니다. 좀 고민을 했지만 부분 읽어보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이 책으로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책은 매니악입니다. 과학에 관련된 책도 좀 재밌어 하는 편인데 좀 안 읽은 지 돼서 이 책을 통해서 다른 과학에 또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 기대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책을 골랐습니다. 제본이 되게 멋있게 돼 있네요. 휴대하면서 노트 작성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달의 책과 하는 스티커 지도 같은 거래요. 그리고 카페 콤마 커피 드립백 같이 있고요. 하나는 디카페인이고 하나는 카페인 들어있는 일반 커피입니다. 2024년 문학동네 주요 출간작의 문장을 엿볼 수 있는 스포일러 스티커 팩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품 보시면 클럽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이랑 베스트 컬렉션 해서 이렇게 같이 있고, 선택도서 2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노트랑 멤버십 카드와 쿠폰이 있고, 커피 드립백 있고, 이 스티커 지도가 있고요. 얼리 버드로는 스포일러 스티커팩 같이 있고요. 보통 웰컴 키트, 이게 웰컴 키트고요. 그 송년 키트도 12월 달에 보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나름 알차서 제가 좀 만족을 했고, 7기 뭉침만을 위한 프리미엄 강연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올해 라인업은 소설가 김애란님, 영화 번역가 황석희님, 가을에 할 것 같아요. 정규 유료 독서 프로그램 이달책 해서 책이랑 리딩 가이드랑 독파까지 해서 좀 깊고 넓은 독서가 가능해진다고 하네요. 계절공방 뉴스레터가 있습니다. 또 가을 펜팔도 있는데 한 번도 참여해 본 적은 없습니다. 뭉침마켓도 가끔 참여했던 것 같아요. 포인트 차감 결제 가능이라고 하는데 포인트가 많지 않다 보니까 거의 정가 주고 사는 느낌이어서 많이 이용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연중 혜택이 있습니다. 멤버십 카드로는 제휴처 카페, 이런 문화공간 공연, 영화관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데 저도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게 카페 꼬마 갔을 때 음료 20% 할인받는 것 같아요. 온라인 독서 커뮤니티 완독 챌린지 독파입니다. 문학동네 북클럽의 웰컴 키트, 송년 키트 다음으로 이 완독 챌린지 독파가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잘 참여한다는 전제에 이게 많이 유용할 것 같아서 올해는 좀 더 잘 참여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살짝 고민했던 부분이 선택도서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좀 적다고 해야 되나? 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고르긴 했지만 조금 더 선택도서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가입 기간은 4월부터 7월 5일까지라고 하고요. 그리고 활동 기간은 가입일부터 2025년 2월 28일이에요. 가입비는 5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도 좀 더 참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알리에서 제가 3개 정도 샀는데 드디어 마지막에 도착을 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샤오미 포토 프린터입니다. 책 기록하거나 일상 기록할 때 딱 기억하고 싶은 순간들 있잖아요. 그게 핸드폰에 남겨두기는 좀 아깝기도 하고, 그렇다고 매번 인화하기도 조금 번거롭고, 그래서 프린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알리에서 구성이 괜찮아서 주문을 했어요.
용품이랑 USB랑 가이드랑 덧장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손바닥보다 조금 큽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주면 이렇게 열려요. 주황색이 아래로 가게 넣어줍니다. 커버를 닫고요. 읽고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좌우 반전 가능하고 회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변경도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프레임 없는 걸로 하려고 해요. 수정할 수 있고요. 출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화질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좀 감성 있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서 잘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화벌 찍었던 사진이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콜라주로 해서 나눠서 좋았던 책들 뽑아봤거든요. 다이어리 붙이기 좋을 것 같습니다. 필름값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저는 잘 이용할 것 같아요. 책을 한 권 더 주문했어요. 책을 꼭 필요한 것만 사려고 자제 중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읽고 싶은 책은 다 밑줄 치면서 읽고 싶어서 계속 사게 되네요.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책입니다. 감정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감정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뇌과학 책도 좀 꾸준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금음이라는 독서 모임 플랫폼인데 벽돌책 읽기 모임이 있거든요. 우연히 보다가 같이 읽고 싶어서 주문한 책입니다. 네, 이 책도 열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